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다 같이 뜻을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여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는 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영적인 자부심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어진 본문에서 핵심적인 단어가 두 개 나옵니다. 하나는 칭찬이란 말이고 또 하나는 자랑이란 말입니다. 두 단어의 공통점은 칭찬이나 자랑이나 모두 긍정적으로 좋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점은 칭찬은 본질적으로 남에게 해주는 것이고 자랑은 본래 자기가 자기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말하는 주체가 다른 것이죠. 칭찬하는 것은 유익한 점이 많습니다. 상대의 좋은 점을 발견해서 그것을 인정하고 높이 평가해 주는 것이죠. 칭찬에는 공감해 주는 뜻이 있습니다. 격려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칭찬을 받은 사람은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더욱 힘을 내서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남을 칭찬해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칭찬을 통해서 서로가 더 큰 신뢰를 쌓을 수 있고 더 발전적인 내일을 기약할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칭찬을 해주는 사람은 존경을 받습니다. 사람에게 호감을 받는 비결이 되기도 하죠.
성경에서 큰 칭찬을 받은 인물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주님께서 다윗을 칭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윗의 그 신실한 믿음을 보신 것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을 보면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린 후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묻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그러자 솔로몬이 대답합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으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를 칭찬하시면서 말씀합니다. 네가 자기를 위하여 장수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지혜를 구하였으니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서도 네 뒤에서도 너와 같은 자가 없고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리라. 성경적인 맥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그 겸손을 보신 것입니다. 그러면 자랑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요즘 시대의 가치관으로 보면은 아, 겸양보다는 자가발전이라고 해서 자기 피알이 강조되기도 합니다. 자랑은 본래 자기를, 아, 사람은 본래 자기를 드러내고 높이고 싶어하는 본성이 있습니다. 인정받으려고 하는 기본적인 욕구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사람은 본래 남의 자랑을 듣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의미를 평가절하하고 반감을 가지기 쉽습니다. 성경에서 자기 자랑을 하는 그 잘한 인물은 어린 시절의 그 요셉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는 자기 자랑으로 인해서 많은 시련을 겪게 됩니다. 이제 오늘의 성경 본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먼저 십 절을 보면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는 바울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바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고 혹평을 한 것입니다.
그들은 바울이 해놓은 업적을 자기 것으로 돌려서 거짓 자랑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범하기 쉬운 아, 죄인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기를 내세우려는 자들과 같은 그, 그런 부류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바울은 이렇게 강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직 그의 열정을 복음 전도에만 쏟아부었습니다. 사도행전이나 그 바울의 서신들을 살펴보면은 바울이야말로 자기 생명을 걸고 한눈 팔지 않고 오직 주의 일에만 충성한 참으로 신실한 주의 일꾼인 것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디모데의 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고 말입니다. 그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만 칭찬받기 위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주님께 드려진 자기의 삶과 충성을 하나님께서 모두 보고 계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자기의 헌신을 기뻐하고 인정하고 계신다는 그 영적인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 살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십 장 십팔 절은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는 자이니라. 저는 잠언 이십칠 장 이 절 말씀을 새 번역판 성경에서 인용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네가 너를 칭찬하지 말고 남이 너를 칭찬하게 하여라. 칭찬은 남이 하여 주는 것이지 자기의 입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희에게 칭찬과 자랑에 대한 바른 교훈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세상적인 자랑에 빠져서 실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주님을 의지하며 지혜롭고 바른 삶을 삶으로써 하늘의 상급을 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이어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몇 가지 아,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첫째, 코로나 시대를 극복하는 마음으로 어, 새로 신실한 금요 어, 성령 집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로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어, 주님과 깊은 교감을 나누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둘째, 작은 자 사역 중에서 특히 광주 교도소에 있는 변종현 군의 그 영적인 성장과 주님의 인도하심을 위해서, 그리고 서울, 서울역 쪽방촌 사역이 잘 정착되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셋째, 오늘 화요 중보기도회와 전도사역 그리고 아침 강좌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친히 도우시고 인도해 주셔서 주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 이름 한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성령 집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간절히 나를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열정을 가지고 팔월 십구일 금요 아버지, 아버지 밤을 기도로 불태우게 하셔서 저희 영적인 갈증을 해소하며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주 교도소에 수감 중인 변종현 형제를 저희들에게 붙여주신 주님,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고 심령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택하시고 자녀로 삼아 주셔서 성령께서 그 마음에 인쳐주시고 주의 영으로 인하여 앞날을 환상을 보게 하소서. 오직 말씀으로 무장하여 환경과 조건을 이길 수 있는 큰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늘 화요 중보기도회가 있습니다. 많은 성도가 뜨거운 마음으로 달려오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풍성한 기도를 주님 보좌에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지는 전도 사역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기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하고 주님의 사랑을 나눠주며 담대하게 생명의 씨앗을 뿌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층 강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조면 강사가 교회 안에서 주님의 임재를 보게 하시고 성도들과 교제를 통하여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